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저녁입니다. 우리 화요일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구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깨어진 그릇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어떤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까? 십이 절에 보면 내가 잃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깨어진 그릇, 그릇이 깨어졌습니다. 깨어지는 순간 그릇은 기능을 상실하게 되죠. 그릇이 깨어지면 미련 없이 버립니다. 그러면서 버려진 그릇은 잊혀집니다. 인생 그릇이 깨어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릇은 사용하다 보면 깨어지죠. 그런데 깨어지는 그릇은 많이 사용하는 그릇입니다. 가만히 있는 사람은 깨어지지 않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도전하는 사람이 상처받습니다. 여기저기 부딪히면서 깨어지게 됩니다. 다윗은 파란만장한 생애를 살면서 여기저기 부딪히며 깨어졌습니다. 사울을 비롯한 주변의 공격 때문에 상처가 났습니다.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잊혀져 갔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어지고 난 다음 또 실수하며 깨어집니다. 밧세바와 유부녀인 밧세바와 부적절한 관계로 인해서 완전히 깨어졌습니다. 이런 사람도 회복될 수 있을까요? 깨어진 그릇이라도 다시 복원하려는 시도를 합니다. 십팔 세기에 쓰여진 산림경제에 그릇을 복원하는 기술이 적혀 있습니다. 자기는 계자백, 계자백은 계란 흰자를 말하는데 계란 흰자에 백반 가루를 섞어서 깨어진 도자기에 붙이면 매우 단단해진다라고 합니다. 아마 귀중한 것은 깨어진 그릇이라도 복원하려는 시도를 옛날부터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것이 십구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깨어진 그릇을 회복하는, 주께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라고 말씀합니다. 회복의 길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합니다. 깨어진 다윗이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침상을 눈물로 적시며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깨어진 도자기를 복원하듯이 깨어진 다윗을 받아주시고 다시 그를 회복시키고 있습니다. 물론 죄의 결과로 인한 상처와 아픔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 죄의 결과로 인해서 다윗의 가정에 문제와 고통이 떠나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에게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다윗을 회복시켰습니다. 내 육체의 그릇에도 여기저기에 금이 났습니다. 내 마음에도 여기저기 상처가 있습니다. 한 번만 더 치면 깨어질 것 같습니다. 겨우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는 금이 간 그릇을 단단하게 만드십니다. 완전히 깨어진 그릇도 다시 복원시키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의 은혜로 소중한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십니다.
깨어진 사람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것을 덮고 그것이 그 사람을 새롭게 합니다. 자, 더 이상 머뭇거림 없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자, 오늘 새롭게 하시는 주님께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문제와 문제 해결을 봅니다. 문제가 뭐죠? 깨어진 사람도 회복될 수 있을까요? 그에 대한 답변은 깨어진 것도 복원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들어가면 치유되어지고 회복됩니다. 나는 어떤 부분에서 깨어졌습니까? 오늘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화요일 날 기도 제목입니다. 이 땅의 정결함을 위해서 기도하고 샘터 식구를 위해서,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